저쪽이
안녕하세요. 동아일보 문화부에서 문화재 취재를 담당하고 있는 유원모 기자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문화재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최근 등재된 산사 한국의 산지승원 중에서 네 번째로 충북 보은군에 위치한 법주사를 소개해드릴 텐데요. 어, 이곳 법주사는 팔상전과 청동미륵대불 등 각종 문화재를 비롯해서 속리산 자락에 위치한 뛰어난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데요. 법주사의 역사 문화를 소개해 주실 역사문화학과 정병삼 교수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상전의 밀천왕 전당이다. 그래서 매월 그 <clears throat> 신유 그 어, 그림이 뒤에 한 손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. 한 손 하늘 향하고 한 손 땅을 향하고. 네. 거, 거기서 이제 어, 그대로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불상도 크고 천왕도 크게 한 이유는 전쟁을 겪고 나서 뭔가 보여줄 그런 대상을 쓸 때는 이전처럼 아름답고 그런 것보다는 큰 힘 있는 그런 부처님도 그렇고 천왕도 그렇고 이게 더 효율적으로 우리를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아니었을까. 그래서.